풀이 그냥 지금 보면 제 여기 뭐 거의 키 정도로 올라왔어요. 그래서 너무 많이 자랐죠. 지금 저 멀리서도 뭐 예초기 돌아가는 소리 들리는데 이게 딱 풀 깎기 좋은 날입니다. 그리고 저도 지금 벌초로 왔는데요. 그게 너무 더우면 또 막 너무 힘든 일이지만 어제부로 꺾였잖아요. 아침에 추워서 보일러를 틀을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문 열어놨더니 춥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제 가을 돌아왔구나. 벌초는 말이죠, 너무 일찍 해버리면 풀이 또 자라요. 그래가지고 막상 그 성묘로 오면 풀이 자라 있어서 욕먹는 경우도 있어요. 뭐 누가 깎은 거야, 이거 뭐야, 이런 소리를 하죠. 근데 또 너무 늦게 벌초를 하게 되면 뻘거려 가지고 성묘로 풍경이 좀 보기 좋지는 또 않죠. 그래서 적당한 시기가 뭐냐면, 추석 성묘할 걸 기준으로 했을 때 제가 볼 때는 약 열흘, 일주일은 좀 너무 짧고 열흘하고 일주일 그 사이 정도 하면 딱 좋아요. 근데 지금이 그런 시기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지금 이제 형님하고 또 먼산 친구님이 승용 그 뭐죠? 풀 깎는 기계를 가져왔죠. 그걸로 하면 넙다란 부분은 어느 정도 해결되리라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그 봉분을 깎는 것은 사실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, 저는. 근데 이 넓은 데를, 면적이 넓은 데를 깎으려면 정말로 시간 많이 걸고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지금 여기가 24기 묘소가 모셔져 있는데, 아, 정말 이거 풀 깎는 거 장난 아닙니다. 이 정도 양이면 거의 뭐 공동묘지 수준인데, 공동묘지는 맞죠. 대신에 이제 조상님들 모셔져 있는 곳이니까, 나중에는 그거 하고 싶어요. 그 평장. 지금 그런 논의가 있습니다. 우리나라 장례 문화가 확실히 조금씩은 개선될 필요 있다 생각해요. 자, 풀 깎는 날입니다. 벌초.
선글라스까지 끼고 폼나는데? 뭐 가상은 하지 마. 오, 죽이는데.
온다. 아따. 사람 많이 불러놨네.
안 오더라야, 불러도. 아, 확실히 이걸로 깎으니까 빨리빨리 깎고 좋은데, 우리 먼산 선생님이 이걸 좀 꼬라 박아놨습니다. 또 지금 꼬라 박은 거 두 번째입니다.
들어서 좀
오케이, 오케이. 알겠습니다.
예, 아니야. 뒤로 밀면 돼.
돌 있는 데는 하지 말자니까. 가상은 하지 마. 내가 깎을게.
좋다. 이러고 깎아야지. 언제 예초기로 이걸 넓은 데를 다 깎냐고요. 끝도 없어요. 공부는 몇 개 되지도, 아니, 저기 공부는 문제가 아닌데, 이 풀. 아, 진짜, 씨. 한 오늘 대여섯 명 왔습니다. 아니, 오늘 꼭 말고.
아, 너나 해.
난 별로
나도 뭐야, 기름 쓰냐, 기름?
화면상으로는 잘 모르는데 이게 지금 안 깎은 곳이고요. 이게 깎은 곳 차이입니다. 어쨌든 아, 저 잔디 깎는 기계가 열일하네요. 이 정도 깎으려면 진짜 하루 종일 깎아야 될 길을 한번 지나가기만 해도 이 정도 깎아내니까 훌륭합니다. 했어, 했어. 뭐 갖고 가라. 나갈 때가 아, 잘 나가던 잔디 깎는 기계가 연못을 깎으려고 내려갔습니다. 일부러 내려간 건 아니고
참, 뭔 소리를 하려고.
낙상이나 <laughs> 낙하.
난 내려간다는 생각은 안 하고 기아를 빼고 있는데.
아, 진짜 웃긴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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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맞았어요.
돌려놔야 돼.
맞았어요.
이걸 돌렸는데?
아니요. 트랙터 돌려버려, 트랙터로.
안 돌아가.
예?
사람 이렇게 모아가지고 돌려놔야.
아, 돌려놓지 뭐. 길을 만드는 사람 길을.